아니, 켜버렸네? 켜. 그래 그래 켜 켜 켜. <laughs> 겁나 마지막이다. <laughs> 여러분 왜 마지막이야. <laughs> 다섯 개 다 준비해놨잖아. <laughs> 오케이. 아, 트릭쇼랑 같이 쓰고 싶은데. 난 칼집, 아니 그 뭐지? 트릭쇼랑 파로만 같이 쓰고 싶은데. 폐허가 된 술집이네요. 이거는 중요한 게 딱 두 가지지. 피그다, 피그. 여러분 이거 피그다. 요거랑 저기 두 가지 발전기가 정말 중요하거든요. 아이 깜짝이야! <laughs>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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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번갈아 가면서. 루인 없어. 짜피 루인 없어. 어그로 좀만 더 잘 끌어줘. 조금만 더. 이거 돌리냐 못 돌리냐에 따라 가지고 승패가 갈린다. 나이스. 아이고 미안. 어머나. 아유 토템이 안. 나이스! 바로 뭐야. 아니 이거 큰 그림 미쳤네. <laughs> 아니 이걸 파로마 시킨다고? 와, 할배 미쳤네. 어, 그림이 아주 그냥.
대신 맞아주기까지. 와, 잘한다. 어, 겁나 멋있어 보임. 어그로 바뀌었고요. 할배 좀만 더 참아. 내가 이거 돌릴게. 구십구 퍼센트 만들어 놓을게요. 지금 모자를 쓴 상태라서 우리 팀들이. 그래서 발전기를 돌리면 저거 돌아가잖아. 그거 생각해서 구십구 퍼센트만 맞춰 놓을게요. 뭐야 뭐야. 화풀이 하는데 화풀이? 아니, 아, 몇 대리 때리세요? <laughs> 아, 얼마나 화난 거야 이거. 아니, 얼마나 화났길래. <laughs> 아니, 지금 화났어 지금 살인마. 아, 적당해. <laughs> 아이, 보는 내가 안쓰러워져. 이것도 구십구 퍼센트까지만 해놓을게요. 살인마 게임 포기한 것 같은데? 지금 삼픽이 저거 머리를 풀어야지 이걸 돌리든 말든 할 텐데. 잠식 들어가기 전에 한번 구하긴 합시다. 응, 같이 가줘야 돼 이거. 응? 구했네? 시계 나이스. 시계인가? 삼 픽 제발. 사 픽도 풀어야 되네. 구십구 퍼센트예요 둘 다. 칼찌. 커버 한번 갈게요 이거. 삼 픽 아직 못 찾은 것 같은. 헬멧 아직 못 찾은 것 같은데 삼 픽이?
한 대. 다른 애가 어그로 끌렸거든요. 와, 근데 이거 루인 아니어서 정말 다행이다. 파밍. 파밍. 어, 풀었다. 삼 픽 풀었다. 사 픽만 풀면 돼. 여러분, 사 픽만 풀면 돼. 사 픽만. 아, 너무 좋고? 아, <laughs> 진짜 왜 저래. 가까이 왔을 때 구해주고. 시계야, 어차피. 짜피 시계, 짜피 시계. 커버 계속 갈게요, 이거. 막걸리라. 시계야, 시계. <laughs> 할배 무조건 죽일 건가 봐. <laughs> 무조, 무조건 죽일 건가 봐, 저 정도면. 저 할배 어떻게든 머리 돌릴 수 있게 우리가 계속 커버 가줘야 돼, 이거. 발전기가 지금 한 네 개 정도가 거의 다 완성됐거든요. 할배 한 번만 구출하면 돼, 한 번만. 아니, 켜버렸네? 켜. 그래, 그래. 켜, 켜, 켜. <laughs> 겁나. 마지막이다. <laughs> 여러분, 왜 마지막이야? <laughs> 다섯 개 다 준비해놨잖아. <laughs> 오케이. 빨리 가갖고 문 열어줘야 되거든, 이거. 아, 이거 한 방이네. 한 방이네. 일단 문 구십구 퍼센트 만들어 놓을게요. 아, 둘 다 누웠네. 아, 이러면은 할배 막걸리일 텐데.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이거 최대한 빨리 가야 돼. 아, 가깝다, 가깝다, 가깝다. 아, 너무 가깝다.
찾아보자. 찾아보자. 토템 찾아봐. 토템, 토템. 아, 열어버렸는데 그냥? 열게요 그냥. 캠핑하고 있을까? 살짝 구경 한번 하고 가죠. 반대쪽 문으로도 가, 한번 가볼 수 있는 거니까. 살인마. 후레쉬네. <laughs> 아, 진짜. 아이, 못 구하네. <laughs> 아이, 못 구해, 못 구해, 못 구해. 이렇게. 아이, 오반데. 갑시다. 미안합니다. 어. 어? 아, 내가 걸렸다. 잘했다. 한 방 찾았는데. 할만해, 할만해. 뭐야. 어디 데려가는 거예요? <laughs> 여기다 거네. <laughs> 저기, 저기, 저기요. 한 방 파괴됐어요. <laughs> 예? 한 방 끝났어. 아, 남, 얌전히 놓아줘요. <laughs> 이미 한 방 끝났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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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그렇지. 아, 시계 없었냐고.
가, 오, 보내주나? <laughs> 의림도 없지. <laughs> 칼찌지롱. <laughs> 아이, 와. 후, 살았다.